많어, 아버지가 많어. 노순덕 씨 안다. 이 집 할머니란다.
음, 지금 정신 돌아왔.
똑같아.
나이가 똑같아. 근데 누가 먼저 죽어?
집이 좋아시고
이미 죽었시요? 노순덕 씨 죽었시요?
이, 이 요리 집이요.
아하, 그래서 이제 이제는 언제부터 어저께부터 자꾸 이게 우리 집이라고 얘기한다. 얘가 누구요?
아이,
응.
가 이름이 뭐요?
아,
가 이름이 뭐지?
아들,
바둑이.
바둑이야.
<laughs> 귀여워라.
응.
왕자의 반대는 뭐지? 왕자의 반대는?
여자,
여자. 아, 비슷하다.
네.
공주, 공주.
이 이쁜이 이쁜이.
얘가 얘가 공주. 아, 이쁜이. 얘 이쁜이잖아. 기억 안 나.
얘 얘하고 같이 사류.
아이고,
예?
와,
그냥 얘 같이 사류 이렇게.
아이고,
강아지가 그러는 줄 알고.
같이 사류.
너 할아버지하고 자.
같이 사류.
아, 내가
둘이 연애하요. 헌순 씨, 둘이 연애하요.
장난도 심하게 하네, 그치?
얘가 여자거든요. 헌순 씨 남자고요.
요리 집이요.
<laughs> 예.
이게 우리 집이 이제 그게 꽂혔남.
예, 그랬네.
음.
얘랑 연애하요.
아이고, 너 여자야, 아야.
왜? 아이 욕먹을 짓 했네.
지금 정신 돌아왔어 지금.